안녕하세요. 큐큐 보드게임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게임 바로 텀블링 몽키입니다. 텀블링 몽키는 하는 방법도 간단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. 먼저 텀블링 몽키의 구성품입니다. 주사위, 막대기, 야자수통, 그리고 앙증맞은 원숭이들이 들어있습니다. 룰은 간단합니다. 주사위를 굴려 막대기를 뺄 때 원숭이를 가장 적게 떨어뜨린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좀 더 자세한 플레이 방법을 알아볼까요? 가장 먼저 야자수통에 막대기들을 꽂아줍니다. 같은 색깔의 막대기를 층마다 두 개씩 꽂아야 좀 더 원활한 게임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. 막대기를 모두 꽂았으면 원숭이를 부어줍니다. 원숭이가 잘 섞이도록 통을 살짝 흔들어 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원숭이가 잘 섞였으면 이제부터가 진짜 게임입니다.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색깔의 막대기를 뽑아주세요. 이때 반드시 가장 위의 막대기부터 뽑아야 합니다. 원숭이가 떨어지지 않게 잘 뽑으면 끝! 게임이 모두 끝난 후 원숭이를 가장 많이 모은 사람이 벌칙을 당하게 됩니다. 그 사람이 어떻게 될지는...